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경험을 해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마음을 털어놓을 것 하나 없이 세상에 홀로 내던져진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은 없으셨어요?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서 상처받고 멘붕에 빠진 적은 없으셨습니까? 저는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깊은 절망의 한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신앙 고백을 멈추지 않았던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네, 다윗입니다. 자, 시편 3편은 표제에서 보듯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후 부른 기쁨의 노래가 아닌 거죠. 도망자의 절박한 외침이었던 겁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다윗은 하루아침에 왕좌에서 내려왔습니다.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맨발로 도망쳐야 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잃고 광야로 내몰렸을 때 쓴 시가 바로 이 시편 3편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다른 사람도 아닌 아들이 권력을 찬탈하기 위해 칼을 빼들고 달려들어요. 믿었던 신하들이 등을 돌립니다. 백성들조차 돌아섭니다. 주변 사람들은 쑥덕거리며 다윗을 향해 손가락질합니다. 저 양반은 이제 끝났어. 하나님도 버리셨다니까. 다윗 들으라고 한 말이니까. 그 말이 다윗의 귀에 꽂혔겠죠. 그래서 다윗이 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사람들 쑥덕거리는 소리가, 아, 저 양반 이제 하나님으로부터도 구원도 못 받아. 이런 소리를 듣는 겁니다. 상황은 다윗에게 절대적으로 불리합니다.
압살롬은 이미 12,000명의 군대를 보내 그를 죽이려 했습니다. 수많은 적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거죠. 사방 어디를 봐도 탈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위기를 맞은 게 아닙니다. 반란을 주도하고 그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 자가 피부치인 아들이고 그 아들이 배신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한다면 어떠했을까요? 어디에서 피난처를 찾을 수 있을 것이고 어디에서 희망을 찾고 어떻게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자포자기하고 아무것도 못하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분노하고 절망하며 심지어 하나님께 원망의 화살을 돌렸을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실 수 있지? 정말 하나님이 계시긴 하는 거야? 이런 의문들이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맴돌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흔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다 보면 문제는 더욱 꼬이고 수렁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했을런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비난, 자기 자식에게 배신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절망 속에서도 믿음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믿음의 고백 3절을 보실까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왕좌에서 내려와 광야로 내몰린 사람이, 이제 곧 죽을지도 모르는 처지에 내몰린 사람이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려는 마음가짐이나 평정심을 유지하려는 노력에서 나온 말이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 없이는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3절에서 다윗이 신앙 고백하고 있는 그 하나하나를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먼저 하나님은 내 방패가 되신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어떤 공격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시고 막아주신다라는 고백이지 않겠습니까? 지금 세상은 다윗을 향해 창으로 찌르고 화살을 날리고 있습니다. 말로 다윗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알고 있습니다. 내 인생의 진짜 방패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걸. 네, 사람이 만든 방패는 부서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부서지지 않는 보호막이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드린 고백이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다. 객관적으로 보면 지금 어느 누구도 다윗을 보호해 줄 수가 없어요. 자기 아들이 나서서 자기를 지금 치료하고 있는데 누가 다윗을 보호해주고 지켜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어떤 고백을 합니까? 나의 영광이다 라는 고백을 하죠. 지금 다윗은 왕좌에서 쫓겨났어요. 백성의 조롱과 멸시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 결과 명예도 잃어버리고 체면도 잃어버렸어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 영광은 왕관이 아닙니다. 내 영광은 주님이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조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존귀함이 되어 주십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왕좌에서 내려왔는데 이 왕좌가 자칫 잘못하면 빼앗길 수도 있는데 나의 영광은 이 왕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다윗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을 가리켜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고백하고 있죠. 무슨 의미겠습니까? 절망에 빠진 사람은 고개를 들 수 없어요. 두려움, 수치심, 자책감 이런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고개를 떨구게 만듭니다. 다윗도 그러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로하고 격려하시죠.
다윗을 향해서 고개를 들어라. 나는 여전히 너의 하나님이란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셨을 겁니다. 다윗으로선 얼마나 큰 위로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다윗의 떨구어진 머리를 들어 올려주셨어요. 우리 역시 이 은혜를 받은 자들이죠. 우리가 다시 고개를 들 수 있도록 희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무너진 심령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머리가 떨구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을 다윗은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다윗의 고백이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외치죠. 4절로 6절을 보십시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이 또한 얼마나 놀랍고도 감동적인 고백입니까? 절망의 밤, 피난길에서 잠들고 깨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붙들어 주신다는 확신. 천만 명이 그를 에워싸 진을 친다 해도 결코 두렵지 않다는 이 담대한 선언. 이 고백을 들여다보면 아, 다윗은 현실을 외면하지 않았구나, 현실을 직시했구나, 똑바로 보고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현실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겁니다. 믿음 있는 사람과 믿음 없는 사람의 차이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처한 현실은 안 바뀌어요. 상황은 안 변합니다. 믿음 있는 사람도 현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그 현실을 바라보면서 고개를 흔들고 아니야 아니야 부인해서는 안 돼요. 정확하게 봐야 돼요. 하지만 믿음 있는 사람은 그 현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반대죠. 현실만 바라봐요. 현실 속에서 아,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겠구나. 절망합니다. 좌절합니다. 네, 다윗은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을 똑바로 쳐다봤지만 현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한 거죠. 이 믿음이 다윗을 이렇게 세웠어요. 하나님을 향한 이 신뢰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끔 해주었어요.
다윗의 이런 모습은 마치 사나운 풍랑 속에 떠있는 작은 배와 같지 않습니까? 거센 파도가 몰아치고 바람이 배를 뒤흔듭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배가 뒤집혀질 것 같은데 놀랍게도 이 배는 뒤집혀지지 않습니다. 왜 뒤집혀지지 않는 겁니까? 닻을 내려 깊은 바다 밑바닥에 단단히 고정시켰기 때문에, 그 닻이 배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풍랑이 배를 아무리 흔들어도 뒤집어지지 않는 겁니다. 다윗의 인생 역시 마찬가지예요. 폭풍 같은 고난이 몰아치고 삶이 흔들리는 순간이 수없이 찾아왔지만 다윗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닻이 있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겁니다. 세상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넌 이제 끝이야. 넌 무너졌어. 하지만 다윗은 외칩니다. 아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고 일하고 계신다. 성도 여러분, 무엇이 우리의 삶을 결정짓습니까? 사람의 말입니까? 아니면 상황입니까? 둘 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닻으로 삼는 것, 세상이 아무리 흔들어도 내 마음이 무너져도 하나님께 닻을 내리는 것, 이것이 참된 믿음인 겁니다. 우리 역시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다윗처럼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이 고백이 우리 삶의 닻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거친 풍랑 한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담대히 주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이런 담대한 고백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 믿음의 근거는 어디에 있었겠어요? 자, 시편 3편, 그리 길지 않은 시편입니다. 8절밖에 안 되죠. 근데 이 시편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돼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윗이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된 이유가 세상이나 다른 사람들 때문이 아니죠. 다윗 자신이 지은 죄 때문이지요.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였습니다. 그 죄를 덮기 위해 우리아를 살인교사했어요. 그리고 그 죄의 결과로 그의 삶과 가정에 깊고도 무서운 상처가 남겨집니다. 다윗의 집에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암논이 이복 여동생 다말을 욕보이죠. 이 사실을 알게 된 다말의 친오빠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결국엔 아버지를 상대로 반역의 칼을 빼들지 않습니까? 이 모든 비극은 단순히 가정 내의 불화에서 출발한 게 아닙니다. 사무엘하 12장 10절과 12절을 보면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내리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제 네 집에 칼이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음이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지금 다윗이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은 이 하나님의 징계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말이에요, 바로 이 지점에서 시편 3편은 우리에게 놀라운 위로와 깊은 감동을 안겨줘요. 왜 그런가 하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요, 다윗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잊지 않았을 겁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다는 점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시편 3편을 찬찬히 읽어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아무런 죄가 없는 사람이냐 담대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뻔뻔스럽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께 외쳐요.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laughs> 자기 죄 때문에 이렇게 많은 대적들이 생겼는데 하나님 앞에 뻔뻔스럽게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대적들이 많습니까?
우리라면 어떠했을까요? 내 죄로 인해 이런 수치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감히 하나님 앞에서 이런 당당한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도 깊은 죄책감과 절망에 빠져 스스로를 비난하고 있을런지 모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하나 배우죠. 다윗에게 회개는 회개고 믿음은 믿음이었어요. 다윗은 그의 죄를 철저히 인정했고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임을 믿었습니다. 자기 죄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의지했습니다. 다윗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실수했습니다. 죄를 범했습니다. 다른 점이 있으면 상황보다, 자기 기분보다, 자기 죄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징계를 받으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품으로 도망칠 수 있었던 겁니다. 다른 데로 도망치지 않았어요. 내 죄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데도 하나님께로 도망쳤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그의 방패, 영광, 그의 머리를 드시는 분으로 고백할 수 있었던 겁니다. 다윗은 그렇게 절망의 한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자, 이제 다윗이 어떤 고백을 하며 이 시를 마무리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과 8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 역시 얼마나 담대한 고백입니까? 절망과 불안에 짓눌린 채 머리를 들지 못하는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조용히 속삭이는 기도가 아닙니다. 힘있게 외치는 기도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모든 걸 잃고 도망치는 신세가 된 사람이 지금 하나님께 일어나셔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외친다. 얼마나 담대한 외침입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숨기 바쁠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나를 위해 싸워달라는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비록 내 죄로 말미암아 이런 결과가 초래됐지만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제 죄를 이미 다 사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하오니 나의 편이 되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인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외칠 수 있었던 겁니다. 주께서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다윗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의 정의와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고백하는 말이죠. 다윗은 지금까지의 삶 속에서 수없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해 왔습니다. 그래서 압니다. 하나님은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 당신의 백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 그리고 마침내 8절에서 다윗은 이제까지 해온 기도를 이렇게 요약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군대나 왕이라는 지위에 기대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그를 따르는 군사들이 많아요. 충분히 이 반역 세력과 맞서서 싸워 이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 이 고백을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었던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께 눈물로 매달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상황에서 좀 건져주세요. 네, 이 기도 하나님께서 들으시죠. 그러나 그 기도가 정말 능력 있는 기도가 되려면 어떤 기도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기도로 마무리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가 엎드려 간구할 때 하나님은 일어나 싸워주십니다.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나를 에워싸 진을 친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내 마음이 무너져 내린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무너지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랑하는 사람의 배신이나 감당할 수 없는 경제적 압박 등등, 그때마다 우리는 묻습니다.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네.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3편은 그 고통의 시간조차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이 고백은 다윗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고백입니다. 우리 역시 다윗처럼 실패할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무너질 수 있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엎드리기를, 부르짖기를, 그리고 숙여진 머리를 다시 들기를 하나님께서 기다리십니다. 한 가지 권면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주 매일 아침 오늘 본문 말씀 이 시편 3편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다윗의 고백을 여러분의 고백으로 삼아보세요. 이런저런 이유로 마음이 무너질 때마다 이렇게 선포해 보세요. 주님, 다시 일어서고 싶습니다. 주님이 저의 방패십니다. 저의 영광이십니다. 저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외치시면서 마지막으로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고백과 선포를 귀하게 여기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살아계신 구원자이십니다.